일상의 새로움이 필요할 때, 가끔 내가 날고 싶지 않을 때 우리는 과감한 스타일링에 도전을 해보곤 하죠. 강렬한 펑크함을 가미한 땅콩민처럼요.
그렇죠. 하지만 이런 도전이 쉽지 않다면 다양한 케이팝 무대와 함께하며 내적 변신을 꿈꿔보는 건 어떨까요?
그 일탈 쇼일이 책임지겠습니다. 이 구역의 쇼챔피언과 즐길 준비를 마친 글로벌 팬들, Welcome to the Show Champion! 반가워요. 쇼하
쇼하 뿌뿌. 예.
네, 자 그렇다면 땅콩이님들,
예, 예.
예, 예.
케이팝 팬들의 내적 일탈을 위해 어떤 룩의 무대가 필요할까요?
오! 저는 이 스테이지를 추천합니다. 눈과 귀에 담는 것만으로도 당신을 봄의 요정으로 만들어줄 오마이걸의 쇼챔 컴백을 기대해 주시고요.
네, 파격적이고 확실한 테마가 필요한 분들에겐 보랏빛 마녀의 만남을 추천해드릴 테니 쇼챔 최초 공개로 찾아온 퍼플키스와 동기화를 해보세요.
와우, 상상만 해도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는데요. 예, 행복한 두근거림에 더욱 박차를 가할 주인공 크래비티의 엔딩 one shot도 놓쳐선 안 되겠죠?
오호, 이 흐름 아주 좋은데요.
오,
미니씨, 이쯤에서 베리베리의 강력한 한 방을 더해야 하지 않겠어요?
네.
Are you ready?
Yeah, 속도를 올려 I'm running to you. 네, 잠시 후 베리베리가 타이틀곡 오와 추추타임으로 베러 곁에 날아갈 테니 두 팔 벌려 맞이해주세요.
오, 청춘 섹시.
오, 청춘 섹시.
내 동생의 본업 타임 두 눈 크게 뜨고 꼼꼼히 지켜보겠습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그러지 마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형 그 두실 곳도 많잖아요. 눈 두실 곳도.
아니, 물론 물론 그렇긴 하지만 한국적 아름다움 극대화 킹덤도 눈에 담아야 되죠.
아니야, 아니야.
또 막 피어난 새싹돌 나인아이와 아일리언도 봐야 하고요.
그렇죠.
하지만 내 동생의 본업 타임 때 두 눈을 제일 크게 뜨고 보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여기부터 보실게요. 사월 첫째 주 top five 확인합니다. 저기 보시더라고요, 저기.
음 어디 보자. 아이브, 고스트나인, 권은비, 그리고 어, 입덕라이브 김재환.
아니 형, 뭘 그렇게 중얼거리세요?
아, 그 다음 주 케이팝 팬들에게 어떤 무대부터 선보이면 좋을지 쇼챔 타임라인에 미리 정리하고 있었죠. 뭐 하세요?
어.
두 분도 같이 하셔야죠.
네?
아, 저랑 미니 씨는 그 다른 타임라인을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다른 거 뭐 어떤 거요?
아니 자꾸 제 타임라인에 어우야 이런 게 뜨더라고요.
오, 뭐야 이게?
어이구야,
아, 자, 정리됐죠? <laughs> 네.
근데 형, 이것도 덩달아 뜨던데요?
어이구야, 이거 뭐야?
아, 아야, 어떤 날에는 또 위트가 필요하잖아요.
오, 오. <laughs>
만우절 이벤트로 한 걸 다 지났는데 왜 끌어올려요?
아니 케이팝 팬들 광대 승천하시라고 그랬죠.
그래.
아니요, 아니요. 승차는 이분들 전문이에요.
아 그래요?
지금부터 킹덤 무대를 보면서 싹 잊어버립시다.
아, 근데 자꾸 생각나는데 당신의 이벤트는 정말 리얼 러브.
아니라니까요. 곧 플레이될 오마이걸 엔딩 요정 선발 영상 보면 다 잊혀질 거예요. 그 전에 먼저 수환의 목소리에 빠져볼까요? 어떤 날에는.
아 근데 형 언젠간 또 올라오겠죠?
그치, 이제 기대해보자.
기대해봐도 되겠죠?
내년엔 네 사진이야.
제가 제가 올릴까요?
어, 미니 사진.
그것도 좋지. 어, 미니 사진 올려야겠다.
안 돼요. <laughs>
하...
비니 형, 산하 형,
에?
네.
저 요즘 고민이 있는데요.
매주 고민인데 뭔데요? 들어줄까 말까, 들어줄까 말까.
음, 들어줄까 말까 하다가 임상현 씨 노래에 마음이 달콤하고 따뜻하고 부드러워졌으니 어, 뭐 들어는 드릴게. 예, 뭔데요?
뭐요, 뭐예요?
역시 비니 형, 역시 비니 형 진짜.
예, 예.
아, 저 요새 봄을 타는지 자꾸 무기력해지고 딴 생각이 나는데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 봄 타는 남자.
오, 봄 타는 남자.
아니, 놀리지 말고요. 뭐 방법이 없을까요?
이거는 저한테 답이 있어요.
아, 진짜요?
크래비티의 엔딩 원샷 놀러 갔다가 아드레날린이 샘솟게 하는 법을 배워왔거든요.
아,
오.
강민 씨 잠깐만 눈 감아봐요.
오.
아, 눈 감으면
예,
네, 눈 감아봐요.
돼요?
close your eyes.
지금부터 볼에 닿는 게 뭔지 한번 맞춰봐요.
아, 이게 뭐야? <laughs> 이거 산하 형 볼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laughs> 아, 아 이상하다. <laughs> 분명 아드레날린 뿜뿜에는 터치가 최고라고 했는데. 아, 빈형 형도 해봐요.
아, 저는 그런 거 안 해요.
아,
아드레날린 up 시키는 법은 크래비티 엔딩 원샷 영상으로 한번 배워볼게요. 강민 씨, 뭐 터치가 별로면 이번에 제가 추천하는 음악 치료 어때요?
네. 뭔데요?
한 번만 들어도 머릿속에 맴맴 맴도는 중독성 퍼플키스의 새로운 주문에 한번 빠져보세요.
음.
갑자기 세상이 보랏빛으로 물들고 아름다워 보일걸요?
오, 이거 좋은 것 같은데요?
그죠?
역시 비니 형.
아, 그렇죠.
아니야 아니야.
역시 저밖에 없죠. 지금 그러면 바로 불러볼까요?
그렇죠.
쇼챔 최초 공개
퍼플 키스.
아, 다시 눈 감아봐 진짜. 민아, 다시 다시.
근데 생각보다 사실 뭐 하시는 거예요?
어, 내가 한번 해볼게.
<laughs>
내가. 자, 어때?
아니, 별로예요 그냥.
<gasps> 오! 오! 기대돼. 오!
아니, 산하 씨 아직 시작 안 했어요.
기대돼요.
이제 진짜 무대하러 가야 되는데 자꾸 긴장되게 이러실래요?
에, 그러게. 컴백 무대 앞둔 미니보다 산하 씨가 더 설렌 것 같네요.
어, 누가 그래요?
오.
제가 미니 씨 때문에 신났다고. 전 오마이걸 Real Love 엔딩 요정이 누구일지 기대하는 건데요.
그럼 누구? 아, 아 그쵸.
오.
저도 굉장히 기대됩니다.
그죠 그죠?
네.
아유, 산하 씨는 왜 막둥이를 놀리고 그래요? 잘했어요. 민아, 지금부터 우린 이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역시 비니 형.
지금 이 공기, 이건 마치 오마이걸.
예!
아, <laughs> 전 그냥 무대로 베리베리 형들 만나러 가볼게요.
아, 미니 씨, 아, 긴장 풀어주려고 그런 거죠.
아예, 그죠.
다 장난친 거예요.
아, 하나도 도움이 안 됐어요.
에이, 미니 씨, 형들이 준비한 거 따로 있죠.
네. 아, 진짜요?
자, 음악 주세요.
음악?
오!
어때요?
어때요?
어때? 어때?
아, 정말 우리 땅콩 형들은 real love. 저 힘내서 다녀올 테니까 오마이걸 쇼챔 컴백은 다 같이 보는 거예요.
예,
알겠죠?
알겠어요.
네.
갔다 올게요.
갔다 와요, 갔다 와요.
그래, 속도를 올려서 뛰어!
안녕!
뛰어! 오, 오, 빠른데!
오, 그러게요. 오, 오, 오.
오! 오? 사월의 첫 트로피는 누구의 품에 안기게 될까요? 쇼챔피언 정상 대결 최종 결과를 지금 확인합니다. 네, 사월 첫째 주 쇼챔피언 엔시티 드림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지는 챔피언의 소감 영상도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쇼챔피언과의 만남을 기다리는 케이팝 팬이라면 아이돌 챔프 앱을 통해 당신의 아티스트에게 응원을 보내주세요. 멋진 무대로 여러분 곁에 찾아갈 겁니다.
네, 완연한 봄 기운, 설렘 가득한 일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땅콩민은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케이팝 팬들의 취향을 저격할 레전드 무대가 있는 곳.
Always Music, Feel the K-pop, 글로벌 팬들을 두근거리게 만들 무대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쇼일
빠빠.
빠빠!